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 한 번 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우리 한 번 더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우리 하나님 천지 지으신 너를
너의 어디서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소출, 지금까지 우리가 걸어왔던 모든 길들, 오 주님, 모든 도움과 모든 능력이 주 앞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더욱이 감사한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며 이 시간 예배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감사의 마음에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